지금 일곱 시 삼십 분인데요. 제가 늦었어요. <laughs> 여길 늦었습니다. 우리 동네에서 제가 갈 수 있는 Publix가 삼 분 거리, 오 분 거리, 칠 분 거리에 있었는데 삼 분 거리 Publix가 가장 오래된 Publix라 제가 오 분 거리 Publix를 다니고 있었거든요. 근데 삼 분 거리 Publix를 문을 닫고 바로 옆에 확장 이전해서 오픈한 날이 오늘입니다. 아침 일곱 시에 문을 열었고요. 제가 지금 일곱 시 삼십 분에 왔는데 어, 벌써 차가 꽉 차 있고 역시 동네 시니어분들이 <laughs> 되게 부지런하세요. 어, 쇼핑백도 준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부 새 물건일 거 아니야. 아침 일곱 시라고요? 동네 반상회야 뭐야. 어머, 서브도 아침부터 팔어? 아, 사람들이 아침부터 이런 샌드위치 도시락으로 싸가니까 어, 아침에 <laughs> 제가 이렇게 일찍 들어와 본 적이 있어야죠.
Flavor of the day, I have some cheese and fruits.
Alright. Oh, thank you. 어, 요런 것도 하나 얻었습니다. 어머, 여기서 아침 해결하는 거야? 이 soup station도 정말 깔끔하게 열었습니다. 샌드위치를 이렇게 전면에 뺐어. 여기가 Publix가 많은데 새로 들어오는 게 다 신형 버전이거든요. 뭐 크로거 이런 것도 있는데 이 올랜도에는 크로거가 이 배달만 다니지 거의 매장으로는 자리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이 지역이 Publix 본사가 있기 때문이에요.
Enjoy!
Thank you. 이 초콜릿 들은 캔디를 얻었습니다. 네, 보통 큰일이 아닌데요, 오늘. 제가 살고 있는 곳이 굉장히 뭐랄까 전통적으로 안정된 미국 동네라고 봐야죠. 여기 어르신들도 겨울에 더 많이 내려오시고 하는 좋은 동네인데, 그러니까 좋은 코너에 큰 건물이 지면 거기에 Publix가 일 순위로 들어옵니다. 제가 어제 벌써 알디, 코스코를 다 갔거든요. 그럼에도 Publix에서 제가 구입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머, Chick-fil-A 소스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어? 이 오리지널 Chick-fil-A 소스는 두 개에 팔 불이네요. 어, 세일템이라든지 특히 이 Publix는 하나 사면 하나 공짜로 유명합니다. 물건이 너무너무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어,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샘플도 주고 있고요. 하나 사면 하나 공짜 뭐가 있는지, 그리고 제가 늘 사는 품목도 하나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슈퍼에서 과일을 볼 때 지금 이 사과가 파운드당 백육십구잖아요. 그럼 팔십 센트가 절약됐다. 과일이 파운드당 백구십구 미만이면 가격이 괜찮은 거고, 심지어 이백구십구, 삼 불 이러면 비싼 거예요. 올해 정말 드물게 보던 블루베리도 나와 있습니다. 가격이 사 불? 간혹 와플 구울 때 넣어야겠어요. 그리고 제가 사는 flatbread가 있습니다. Flex Oat Bran whole wheat라서 이게 굉장히 얇기 때문에, 그러니까 피자가 먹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얇은 flatbread 정도 해 먹을 수가 있고요. 어, 크레이프 종류 그리고 난 종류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keto 빵들도 있는데 이 난을 집에서 먹냐고요? 난은 정말 이거 한 장 먹을 때 데미지가 크니까 어, 오븐에서 막 구워주는 식당에 가서 먹습니다. 새로 유명 셰프가 디즈니 스프링스에 인도 식당을 열었기 때문에 어, 거기도 가야 돼요. <laughs> 맛있는 데 가서 먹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동네 모든 탄수화물 금지입니다. 올리브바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올리브 사냐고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당연히 병에 꽉 막힌 걸 사고요. 제가 어제 부라타 치즈를 알디에서 샀잖아요. 가격이 사 불 얼마였죠? 여기 지금 팔 불. 이 마스카포네는 하나 사면 하나 공짜일 때 그럴 때만 삽니다. 자주 세일을 하고요. 아, 치킨을 아침부터 팔아? 어머, 이렇게 일찍? 제가 이런 걸 간혹 여기서 사지만 이런 프라이 치킨까지 일곱 시에 다 나와 있는지는 몰랐어요. 물론 이런 게 좀 짜지만 어, 여기다 그런 양념을 살짝 입히면 한국 양념 통닭처럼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옛날보다는 가격이 올랐어요. 지금은 십육 불인데 옛날엔 이런 게 십이 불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여기가 바뀐 게 이 스시 코너가 생선 코너 옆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앞에 푸드 코너를 전면으로 다 뺐습니다. 그래서 샌드위치와 어, 치즈 이런 거 파는 곳, 이 hot food, 그리고 이 스시 이런 게 앞으로 왔고 여긴 볼이 나왔습니다. 다른 데는 이런 스시만 팔았거든요. 수요일날 오면 이 십 불짜리가 오 불로 할인합니다. 제가 여기 혹시 스시 먹으면 수요일날 오고요. 돈가스 라면이 있다고? 어머, 라면도 팔아. 요즘 미국 슈퍼에 이런 meal prep들이 많거든요. 양이 조금 작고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정말 간단하게 한 끼 때우려면 때울 수도 있습니다. meal prep도 어, 한 칸으로 몰아서 정리를 굉장히 잘했어요. 지금 미래형 신형 퍼블릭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침 일찍 제가 왜 이렇게 생생하고 기분이 좋냐고요? 어, 백세님들 아시죠? 새로 문 열었을 때 이 새 상품도 이거 다 새 거잖아요. 세포라 문 연 날 갔을 때, 얼마 전 마샬 처음 문 연 날 갔을 때, 오늘 집 코앞에 있는 퍼블릭스가 확장 이전한 날, 이날이 제 생일날보다 기분이 좋네요. 왜냐하면 제가 이 동네에서 이십 년을 더 산다고 할 때 여기가 제가 이십 년 동안 이용할 수 있는 퍼블릭스인데 어, 최신형으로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이 샐러드 볼은 지금 세 개 사면 십 불이야? 그런 걸 사놨다 제가 파크 갈 때 하나씩 들고 가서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안에 포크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샌드위치 이런 걸 사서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카페를 이 층에 해두었고요. 저 맨 끝이 pharmacy예요. 오늘 제가 여기를 다 둘러보려면 영상이 뭐 한 시간도 넘을 것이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 떨어져서 사가야 할 거 위주로 보고 본사가 있는 미국 초대형 슈퍼마켓도 가끔 들려서 신제품들, 새로 나온 물건들, 어, 관심 가는 물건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에 안 나오면 알 수 없는 게 이런 거예요. 이 브래그 브랜드가 대표적인 apple cider vinegar 회사잖아요. Apple cider vinegar에 이런저런 걸 섞어서 드레싱을 만드는데 이미 vinaigrette 드레싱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Ginger sesame, 이건 입맛에 맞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걸 왜 먹는지 모르겠는데 오리 지방이 몸에 좋다는 얘기는 들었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모아서까지 먹느냐. 이걸 귀 옆에 모아놨다는 것은 어, 좋은 지방을 먹을 사람들이 선택해라. 그 옆에는 코코넛 오일이 있습니다. 다른 슈퍼에서 볼 수 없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심지어 이 고추 기름도 <laughs> 종류가 많습니다. 이것도 볶음에 넣으면 장난 아니겠는데? 어, 이것은 Moroccan red pepper 소스입니다. 제가 요즘에는 먹는 걸 단순하게 먹고 막 이런저런 소스를 쓰지 않아서 그러는데, 그러니까 십오 년 전 한참 좀 살림에 재미를 붙였을 때만 해도 어, 요런 거 새로 나오면 하나씩 다 사서 <laughs> 먹어보고 했기 때문에 아는 맛이다 이런 건 많지만 어, 상당 부분 이제 줄이는 거죠. 전에 코스트코에서 이 카인더 바베큐 소스를 샀습니다. 이건 버거 소스, creamy roasted garlic 소스. 아, 요거 사가고 싶네요. 치킨을 굽고 이걸 살짝 떨어뜨려주면 이게 외식 맛이 나거든요. 이게 하나 사면 하나 공짜이기 때문에 요걸 좀 집어가야 될 것 같아요. Pasture raised 계란이 여기서는 십일 불 이십구잖아요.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팔 불대였습니다. 근데 거의 십이 불대까지 올랐는데, 물론 이 바이탈 팜이 더 괜찮은 브랜드이나 어, 알디에서 사면 반값이에요. 그래서 제가 계란은 요즘에 알디에서 사고요. 어, 생 메추리알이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하는 가장 고급 요리가 만약에 있다면 저 메추리알 조림 이런 거일 텐데요. 한국처럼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저걸 까야 되니까 뭐 십 년에 한 번 할 수 있는 요리죠. 어, 본사 직원분들도 다 나와 있고 샘플도 주고 어떻게 오늘 여기서 한 두 시간 놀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닝 아이스크림?
Premium peppermint stick ice cream for you today.
Oh, it's for Christmas.
You got it.
<laughs>
Would you like to try some? Go ahead and grab some right there.
All right. Thank you so much.
And I hope you enjoy. If you need it, it's over here on aisle nine.
All right.
One of our seasonal flavors.
Okay, thank you.
Yeah.
All right. <laughs>
Here.
Oh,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Enjoy.
어, 이게 아침 일곱 시에 동네에 베이커리 하나 새로 열었다고 볼 수 있고요. 전부 새거 새 오븐에 구운 빵. 어, 이게 도넛 station도 따로 빼두었습니다. 더치 애플파이가 그 와중에 신제품입니다. Buttermilk 파이? 이것도 못 보던 건데? 아니 왜 이렇게 못 보던 파이들이 많이 나왔어. 제가 생일날 케이크를 여기서 산다면 strawberry shortcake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요, 요걸 삽니다. 그러면 가장 한국 생크림 케이크와 비슷해요. 새로 연 퍼블릭스에서 새로 구운 빵이라고 막 구운 빵을 꺼내고 있는데 어떡하죠? 어, 슈퍼마켓 오픈 기념으로 하나 먹어야 되나? 지금 길을 잃었습니다. <laughs> 길을 잃었지만 아, 여기서 살만한 게 있죠. 피자 도우를 팔거든요. 이렇게 뭉쳐진 거, 그리고 저렇게 펼쳐진 것도 있습니다. 저렇게 밀어서 접어놓은 걸 사니까 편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여기서 frozen까지 다 뒤지면 어, 집에 돌아갈 수가 없을 거라 일단 오늘은 필요한 것만 사서 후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커피값이 오르기도 했고 어, 이 peach decaf는 아마존에서 한 이, 삼 불 더 쌀 거예요. 아마존에서 주문하던지 아니면 buy one get one 이런 데서 사야 됩니다. 어, 이걸 물론 사 먹는 것보다는 싸지만 요 조그만 봉지 하나, 요거 정말 며칠이면 먹잖아요. 하나 사면 하나 공짜일 때 사야 돼요. 그럼 구 불이라도 두 봉지니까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뭐야, 이 fresh한 생선칸은 stone crab을 판다고? 아, 이 Publix도 차별을 한다니까요. 다른 Publix에 팔지 않는 이런 것들을 팔고 있습니다. 저의 앞으로 할머니 시절을 책임질 Publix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 meatball.
Yeah, there you go.
Thank you.
You're very welcome.
<laughs> 뼈를 빼놨네? 제가 사는 사골을 맨날 얼려놓다가 이렇게 fresh하게 꺼내놨습니다. 오늘 어차피 바빠서 재택으로 하루 갇혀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어, 딱 이런 날이 사골 끓이기 좋은 날인데요. 꼬리도 있고요. 사골 꼬리를 같이 끓여. 어제 알디에서 산 닭가슴살 이런 게 남아있긴 한데요. 뭐 집에 또 하루 있을 때 시간을 현명하게 써야 됩니다. 제가 제일 많이 사는 건 이거거든요. 어, 뼈 들지 않은 보쌈고기가 지금 파운드당 세일을 하니까 요걸 하나 사서 어, 저녁에 먹으면 될 것 같고요. 다른 Publix에서 보지 못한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돼지고기 center cut roast예요. 아, 바베큐 할 때 요걸 싸가야 되겠네요. 어, 이게 모양이 굉장히 좋은데요. 어, 야채칸 정리도 깔끔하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사는 거는 이 양배추죠. 파운드당 구십구 센트. 아침 일곱 시 딱부터 서비라니요. 이 station이 너무 오픈으로 좋아졌어요. 이게 샌드위치 시킬 때 서로 말소리도 안 들리고 그랬었는데 뭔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아하, 이 커피가 지금 일 불 사십구에 팝니다. 아, 터치 스크린이에요. 어, 한번 해볼까요? decaf를 선택하고 룸을 남겨라. 갈아서 바로 내려준다고? 뭐야, 이렇게 정성 어린 한 잔의 커피라고? 무슨 크림을 넣지? 여기 지금 달달한 크림과 오리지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커피 만족도가 너무 좋습니다. 지역마다 언제 오픈했나에 따라 이 슈퍼마켓 차별이 심한데요. 심지어 여기는 꽃냉장고가 있습니다. 할머니가 된 제가 여기서 꽃 고르고 있는 그림이 그려지네요. 여기 진열된 화장품도 다 지금 새 거잖아요. 메이크업이 별로 안 들어왔네요. 겨우 레브론, 엘프, 메이블린이라니. 급하면 집 앞 슈퍼에서 웬만한 건 다 살 수 있습니다. 리얼 테크닉 브러쉬도 있고요. 동네 슈퍼에 들어와 있는 아이템들이 지금 찐템입니다. 이 올레이 바이럴 탄 세럼이 지금 삼십 밀리리터에 거의 사십 불이죠. 코스코에 안 들어오면 안 삽니다. 지금 이 올레이 크림 백칠십칠 밀리리터짜리 코스코에서 지금 대용량 두 병에 십팔 불 십구 불 그렇죠. 유세린 큐텐 night 크림이 있습니다. 여전히 폰즈도 쓰고 어, 세탈필, 뭐 아비노 이런 것들이 있고요. 뉴트로지나 레티놀, 하이드로 부스트, 그리고 이제 어, 지성 피부, 여드름 피부용이 또 가득 있습니다. 저 페이스토리 마스크 시트는 한국 제품처럼 보이는데요. 어, 골드본드도 클래식한 제품들만 들어와 있습니다. 요즘 들어 제가 이렇게까지 기분이 좋은 날은 없었어요. 너무 행복하고 내 노후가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다른 시니어 분들처럼 아침 일찍 일곱 시에 산책 나와서 장 보고 어, 건강식 해 먹으면서 육십 대, 칠십 대에도 다 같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 제가 먹을 건 아니지만 샌드위치 하나 그 정도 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메뉴가 보이죠? 보쌈에 양배추 샐러드. 가자마자 커피는 내려 마시고 이 블루베리는 얼려놓고 닭가슴살 같은 거 구워서 요 소스 조금 찍어 먹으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어, 이 백을 줬습니다. 내가 왜 칠 불이나 주고 트레이더 조 백을 샀던가. 여태 이렇게 굿즈로 나눠준 것 중에 백 모양이 상당히 괜찮은데요. 어떻게 나 대박 난 것 같아. 이런 걸로 <laughs> 기분 좋아지니까 사람이 단순해야 행복하고 건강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 사면 하나 공짜 와인. 제가 커피 마시러 여길 또 왔거든요. 괜히 와서 와인을 사고 있네요. 커피는 일 불 오십에 너무 맛있고요. 와인 하나 사면 하나 공짜. 어, 이 디캐프 커피 아직 세일할 때 하나 사면 하나 공짜. 지금 tax까지 삼십 불을 냈는데 saving이 이십오 불입니다. 이게 오십 퍼센트 세일이잖아요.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Ce matin, j'ai rencontré en train de trois grands noix sur un grand chemin. Eh, bonjour mes amis! Friends, are we not? Maintenant, let me ask, do you know who I am? Oui, some people call me Santa, but here in France, I am Le Père Noël.
어,
Father Christmas! I am the good spirit of the season. Ah, it's a joy for me to see all of you in such good spirit. You?
프랑스 산타는 노엘인데 노엘 산타 보니 뭔가 프랑스식으로 엘레강스하죠.
Uh, oh, yeah, petit enfant. You ever written a letter to my friend Santa at the North Pole? I can admit this too.
Well, so many letters I would like to share with you.
많은 편지 받은 것 중에 하나를 share한대요.
Who live with her old Uncle Louis and her brother Francois on a farm near Les Baux in the mountains of Provence. Even so, my big brother Francois says Christmas is for babies.
No way.
The watch night, Christmas Eve, eh?
어허.
The watch night. He does not believe in Christmas.
No.
He does not believe in Père Noël.
No.
But for me and Francois helped Babette to set up the creche. He does not believe in Christmas. Do you believe in Père Noël?
Yeah.
Yeah, do you believe in Christmas? Très bien. Then say with me, Merry Christmas in the language of my country. It is Joyeux Noël. Un, deux, trois, Joyeux Noël. Merry Christmas and good New Year, everyone.
오, Merry Christmas.
Oh, merci, mon cher, merci.
The music we make echoes back at us.